지금부터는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단죄의 시간입니다. 지난 금요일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에 대한 파면 선고를 했습니다. 파면이라는 것은 공직자에서 물러나게 하는 것이고 징계에 그치는 것입니다. 우리 헌법에도 파면으로 형사와 민사적 책임을 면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에 대한 단죄의 시간은 5가지 범죄 의혹을 철저하게 수사하는 것에서 시작되고 끝이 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내란죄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외환죄, 직권남용죄, 그리고 내란 목적 살인 예비 음모죄까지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수처는 직권남용 혐의로 지금 당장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명태균 게이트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채해병에 대한 수사 무마 의혹, 이 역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에 대통령과 대통령실이 관여했다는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대선 당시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특히 불법 선거 사무실을 운영했고 뇌물 수수를 했다라는 의혹과 허위사실 공표 의혹 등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수사해야 됩니다. 수사 결과에 따라서 그리고 재판 결과에 따라서는 당선 무효형이 선고될 수 있는 중차대한 사안입니다. 게다가 공소시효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신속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다음으로 국힘당 책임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1호 당원이 내란을 저질렀다라고 헌법재판소에서 명확하게 확인됐습니다. 사법적인 판단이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법적, 정치적인 책임에 있어서 내란의 공범으로서의 책임을 면할 길이 없어졌습니다. 과거에 통합진보당 사건을 잠시 비교해보면 당시엔 소속 국회의원이 내란선동 유죄 판결을 받았다는 이유로 정당이 해산됐습니다. 그런데 소속 국회의원이 아니라 당에서 배출한 대통령이 내란 수괴였다라는 것, 내란 선동이 아니라 내란 수괴라는 것이 지금 사법적인 절차에서 확인된 이상 같은 이유라면 정당 해산 사유에 차고도 넘칠 정도의 중차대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게다가 국민의힘에서는 기존의 자당에서 배출했던 대통령 중에 3명이 내란 혐의를 받았고 내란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2명은 연속 탄핵을 당했습니다.
이쯤 되면 국민의힘은 지금 당장 국민들께 석고대죄해야 됩니다. 적어도 의원들이 지금 당장 총사퇴하고 우리는 대선 후보 내지 않겠다라고 선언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책임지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 내란에 동조하고 내란 공범이 된 국민의힘의 현주소입니다. 국민의힘이 정상적인 정치 집단이라는 것을 국민들께 조금이라도 확인시켜드리고 싶다라고 하면 최소한 내란 특검과 명태균 특검 재의결에 찬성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드시 책임지고 정치적 법적 책임을 지고 스스로 지지 않겠다라고 하면 국민과 그리고 민주당이 책임을 물리겠다라는 것도 분명하게 경고드립니다. 이상입니다.